안녕하세요. 코코미카 지나쌤입니다. 오늘 모델분을 모셨는데 자기소개 짧게 한마디만.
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스무 살 김윤솔이라고 합니다.
아, 오늘 고민이 있으셔서 오셨는데 보시면 색깔이 완전 얼룩져 있고 끝에는 빠졌는데 베이스가 제대로 안 빠진 상태에서 염색약을 입히고 나중에 시간이 흐르니까 베이지도 아니고 약간 갈색도 아니고 지금 삼중으로 색깔이 돼 있거든요. 친구가 원하는 색깔이 뭐였죠?
저 애쉬 퍼플.
그럼 전체적으로 애쉬 퍼플 아니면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?
전체적으로 그냥.
그냥 전체적으로. 네, 알겠습니다. 베이스 상태가 너무 지저분해서 일단 깨끗하게 색을 맞추고 염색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이제 첫 탈색 들어갈게요. 기존에도 손상이 좀 돼 있어서 최대한 손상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하고 싶은 색깔 없었어요?
어, 핑크색도 막 하고 싶고 제일 처음에 하고 싶었던 건 보라색이요.
음. 이게 염색도 약간 계획을 세우면서 하면 좋거든요. 처음부터 약간 붉은기 있는 걸 하는 것보다 푸른 계열이나 보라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핑크, 레드 이렇게 가주면 돼요. 샴푸 하고 왔어요 혹시?
어, 어젯밤에.
어젯밤에? 네. 이게 안 하면 안 할수록 덜 따가워서 샴푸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 탈색이 두세 번 이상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무리가 있어서 최대한 한 번에 좀 시간을 오래 보고 많이 뺀 다음에 그 횟수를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얼룩이 지금 심한 상태라서 한 번에는 안 잡힐 것 같고. 음, 첫 번째 탈색 끝났는데 한 번에 안 끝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끝에가 한 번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. 탈색 베이스를 일단 깨끗하게 다 뺐고 이제 염색만 입히면 되거든요. 이 색깔을 너무 완전 쨍한 보라색 이렇게 하면 약간 빠졌을 때 좀 안 예쁘거든요.
네.
그래서 살짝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.
아, 네. 네.
짜잔! 보라보라한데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추가해가지고 예쁘게 나왔어요.
아, 이렇게 염색을 끝냈는데 색깔 마음에 들어요?
네.
<laughs> 아, 약간 얼룩이 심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끝에까지 잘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
원했던 색이에요.
탈색 염색을 할 때는 약간 베이스가 깨끗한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염색으로 덮는다고 해도 이제 나중에 색깔이 빠지면서 그 안 됐던 부분이 드러나니까 베이스를 깨끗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. 어떠세요? 색깔 이쁘죠?
원했던 색이에요.
로봇이야. <laughs> 제가 강요한 거 아니에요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
안녕.